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알쌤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어, 송수권 선생의 까치밥이라는 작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까치밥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나요? 아, 까치밥이 뭐냐면요. 음, 감 같은 거 있잖아. 과일 같은 거, 과일 같은 거를 가을에 우리가 수확하잖아요. 근데 수확을 할 때, 어, 다 따지 않는 거예요. 다 따지 않고 어, 이렇게 높은 가지 위에 있는 거를 막 억지로 막 이렇게 장대로 해가지고 그거를 다 모조리 따내는 게 아니라 그냥 남겨두는 거야. 왜 남겨두는 걸까? 왜 남겨두냐면 까치밥. 음, 까치들 밥하라고. 이때 까치라는 거는 대유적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대표하는 거야. 어떤 걸 대표하는 거야? 날아다니는 새들을 대표하는 거죠. 새들이 날아다니다가 추운 겨울이 되었을 때, 어, 이렇게 굶주리잖아. 먹을 게 별로 없고 그럴 때 고기 남아있는 거, 사람들이 따지 않고 남아있는 거, 그거를 쪼아가지고 먹는 거죠. 그래서 양식을 삼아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남겨두는 게 까치밥이야. 우리 이제 농촌 공동체에는 그런 것들이 좀 살아남아 있었죠. 예를 들자면 선생님은 이제 교회를 다니는 사람인데, 어, 교회에서도 그런 이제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그런 명령들이 좀 있었어요. 곡식을 수확할 때 이게 이삭이 떨어지는 걸 줍지 말라. 아, 말아라. 어, 그럼 왜, 왜 줍지 않는 거겠어요, 여러분? 음, 이삭이 떨어졌으면 우리 막 다 주워야 될 것 같잖아. 줍지 않고 남겨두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쫙 주인이 수확을 하고 가면 그 지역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이 이제 그 밭이나 논으로 가는 거지. 가서 떨어져 있는 이삭들을 주워서 양식으로 삼아 살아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뭔가 가진 사람이, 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모조리 자기 것으로 욕심 있게 채우는 게 아니라 그걸 좀 남겨서, 어, 그리고 자기는 모른 척 하는 거지. 야, 이거 내가 너한테 줄게. 이렇게 선심 쓰듯이 그러는 것도 아니야. 그냥 남겨두고 보지 않는 거야. 그러면 그 사이에, 어, 연약한 사람들 또는 연약한 나약한 생명들이 와서 그걸 양식으로 삼아 삶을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어떤 인정, 배려 이런 것들이 우리 공동체에 남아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까치밥은 그런 인정과 배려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어, 따지 않는 거야. 내 것을 모조리 갖지 않고 타인을 위해 또는 다른 생명을 위해 남겨두는 그 배려심, 이걸 우리가 까치밥이라고 이야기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선생님도 예전에 기억나요? 시골에 가면 꼭 이렇게 높은 나무 가지 위에 감나무들, 감나무였던 것 같은데 그 이렇게 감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열려, 남겨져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까치밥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문 구체적으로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주제는 이미 선생님 다 얘기했어. 아, 제목에 다 담겨 있었고요. 이걸 어떤 방식으로 얘기하고 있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같이 들어가 보죠.
고향이 고향인 줄도 모르면서 어, 의미 쌤 적어놨죠? 고향에 와도 고향의 훈훈, 훈훈한 정취, 고향이 갖고 있는 정말 참된 의미, 그 공동체적인 삶의 가치를 잘 몰라. 그냥 온, 고향이라고 온 거야, 시골이라고 아이들이. 긴 장대를 휘둘러 까치밥을 따는 서울 조카 아이들이요. 어, 아, 시적 대상이 누구구나. 아, 서울 조카 아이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구나. 그러니까 서울 조카 아이들은 여러분 이 작품에서 어, 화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말을 건네고 있는 대상이었다. 그래서 우리 시적 기능을 뭐라고 얘기하자? 구체적 청자라고 이야기하자. 구체적 청자가 설정이 되는 순간 여러분 이 작품의 어조는 뭐가 된다? 말 건네는 어조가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 서울 조카 애들 지금 뭐 하고 있어? 어르신들이, 어른들이 시골에 사는 분들이 이렇게 까치밥을 딱 남겨놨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장대를 휘둘러서 장난스럽게, 정말 먹고 싶어서는 아니었을 것 같고요. 그냥 장난삼아 그걸 막 따고 있는 중인 거지. 그 소, 서울 조카 아이들을 향해 말을 건네고 있는데 그 서울 조카 아이들은 사실은 뭘 모르는 거야. 이 까치밥의 존재 자체를 모르는 거야. 이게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가치관을 담고 있는지 모르니까 그냥 막 따고 있는 거죠. 마치 누구를 상징하고 있는 것 같다. 음, 도시화의, 도시화로 인해 도시에 살아가면서 공존의 가치를 잃어버린 현대인을 상징하는 것처럼 느껴지시죠? 우리 사실 그런 거 잘 모르고 살았잖아. 그지? 그런 우리 모두를 일컫는 게 서울 조카 아이들이다. 그리고 이런 서, 서울 조카 아이들을 통해서 그러면 작가는 현대인들에게 말을 건네고 있는 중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읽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까치밥 의미 정리 이미 해드렸죠? 말 못하는 짐승들에게까지 마음을 쓰는 우리 전통사회가 갖고 있는 인정과 배려를 상징하는 말이 뭐다? 까치밥이다 이거지. 그거 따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명령형 종결어미가 사용이 됐고요. 내포된 가치관은 그럼 뭐겠다 여러분? 별표 체크하시고요. 생명에 대한 온정, 따뜻한 정과 배려의 마음. 달리 말하자면 사람과 자연이 함께 살아가는 삶. 음. 우리만 사는 거 아니고 우리가 가꾸었지만 우리가 노력하고 열정을 기울여서 키웠지만 그걸 동물에게, 자연에게 남겨주는 그 공존의 마음, 생명을 존중하는 그 가치관이 그 까치밥 따지 말라라는 이 부정형 종결 어미에 들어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됐죠? 그 다음 넘어가 봅시다. 남도의 빈 겨울 하늘.
빈 겨울 하늘, 내포적 의미 여러분 뭐겠어? 삭막함이지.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근데 이 빈 겨울, 겨울 하늘은 왜 만들어져? 까치밥을 다 땄을 때 만들어지는 거지. 그래서 인정이 메마를 때 삭막함이 남겨지는구나. 삭막함밖에 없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빈 겨울 하늘은 상징적으로는 현대 문명 사회, 인정이 메말라버린 타인을 타인이나 다른 생명을 과의 공존을 이야기하지 않는, 오로지 나만 살아가는 내 욕망으로만 가득 차 있는 현대 문명 사회를 상징하는 게, 그 삭막함을 상징하는 게 빈 겨울 하늘이겠다라는 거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도의 빈 겨울 하늘만 남으면 우리 마음 얼마나 허전할까. 우리 여러분 일 인칭 복수 화자가 사용이 됐고요. 이 우리라는 건 굉장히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속성을 갖죠. 우리라는 어, 화자가 나오는 순간 우리는 다 포함하는 거야. 우리 다, 우리 모두가 돼버리는 거지. 그런 굉장히 보편적인 속성을 갖고 있는 복수화자를 사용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남도의 빈 겨울하늘만 남게 되잖아? 그러면 그거는 어떤 특정한 지역에 국한되는 문제가 아니라 현대 문명사회 모두가 상당히 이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마음이 굉장히 허전해지는 문제가 될 거다라는 생각이 담겨 있는 거지. 이 복수화자 속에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얼마나 허전할까가 아니고 우리 하는 순간 이거는 굉장히 공통적인 문제가 돼버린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살아온 이 세상 어느 물굽이, 물굽이라는 건 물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다 갑자기 확 꺾여버리는 거지. 그래서 여기 막 물이 부딪히는 거잖아. 그래서 물살이 굉장히 거세지는 게 물굽이죠. 그래서 상징적인 의미 뭐가 되는 거야? 거칠고 고생스러운 인생을 상징하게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 그 거칠고 고생스러운 인생, 소용돌이치고 휩쓸려 배주릴 때, 굶주릴 때, 그럴 때도 공중을 오가는 날짐승에게 길을 내어주는 그것은 따뜻한 등불이었으니. 자, 그거 뭐겠어요, 여러분? 까치밥이죠. 까치밥 이퀄 뭐다? 등불이었다고. 등불. 그러면 까치밥이 원관념이고 등불이 보조관념이다. 이해되셨죠? 은유가 사용이 된 거고요. 그것 이퀄 등불이었으니까 A equal B의 구조를 가지는 걸 뭐라 그런다? 비유 중에서도 은유라고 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것은 따뜻한 등불이었어. 왜? 왜? 어, 어땠냐면 우리 조상들이 굉장히 배 굶주리면서 사셨어. 보릿고개라는 거 있었잖아. 어, 보리 다 먹고 쌀이 수확되지 않았고 그 한 달, 두 달 정도의 그 시기, 아, 보리는 나오지 않고 보리는 싹 나오지 않고 가을에 수확한 곡식은 다 먹어버린 그런 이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오월 정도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 정도는 사람들이 그냥 굶어 죽기까지 했었단 말이야. 그렇게 자기도 굶주리고 죽기도 하고 이러는 정말 어려운 시절을 지나갈 때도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했냐면 공중을 오고 가는 날짐승들에게 길을 내어줄 줄 알았어. 자, 이때의 길은 어떤 의미일까? 새의 생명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게 도왔다라는 얘기야. 근데 이런 심성을 공간적으로 형상화한 게 길을 내어주는 이라는 그 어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사용된 표현기법이 뭐냐? 추상의 구체화죠. 생명이 이어지도록 도왔다. 이런 추상적인 어떤 개념을 길을 내어줬다 라는 공간적인, 굉장히 구체적이고 우리가 이렇게 만져지는 감각적인 그런 개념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추상의 구체화가 쓰인, 쓰여진 부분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의미도 이해되셨죠? 어, 정말 굶주리고 내가 힘들고 내가 배고프고 죽겠는데도 어떻게 했다? 그래도 겨울에는 어떻게 할 줄 알았다? 어, 이 날짐승들이 생명을 이어갈 수 있게 도울 줄 알았다. 우리 조상들은. 그게 바로 뭐야? 뭐였다? 까치밥이었다. 그러니 그 까치밥은 생명의 등불과 같은 그런 존재였어. 너 그거 알아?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중인 거지. 누구한테? 철없는 조카 아이들. 뭐가 변주된 거야? 서울 조카 아이들의 변주죠. 살짝 바꿔놓은 거지. 철없는 조카 아이들이요. 그 까치밥 따지 말라. 그 까치밥 따지 말라. 반복된 거 확인되십니다. 자, 그러면 유사한 시행을 반복하고 변주했죠. 여기 서울 조카 아이들이여 그 까치밥 따지 말라를 철없는 조카 아이들이여 그 까치밥 따지 말라로 변주한 거 확인되시죠? 이걸 통해서 인정과 배려를 바탕으로 한 공존의 삶을 굉장히 강조하고 부각하는 그런 기법이 활용이 됐습니다. 됐죠? 넘어가 보십니다. 사랑방 말쿠지에, 말쿠지는 어, 손님을 드리는 방인 사랑방에 나무 갈고리를 말한대. 나무 갈고리가 말쿠지인 거지. 그것을 평안도 방언이래요. 아, 그럼 이분들이 지금 공간은 남도인데 지금 보면 두만강 얘기도 나오고 이런 평안도 얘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조상들은 아마 그 북쪽에 사셨었나 보다. 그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겠다. 그지? 아, 이 말쿠지 나무 갈고리에 짚신 몇, 몇 죽, 죽이라는 건요. 어, 열 벌을 묶어 이르는 말이래. 그래서 짚신 한 죽 하면 짚신 열 켤레가 된대요. 그러면 짚신 몇 죽 하면 여러분 한 뭐 세 죽이든 네 죽이든 이렇게 말, 나무 갈고리에 걸어 놓으셨다는 얘기잖아. 사랑방에, 특히 사랑방에 거기에 한 삼십 켤레, 사십 켤레를 할아버지가 걸어 놓으셨단 말이야.
그렇게 하고 그리고 무덤 속을 할아버지는 걸어가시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어, 짚신을 한 삼십 켤레, 사십 켤레를 계속 돌아가시기 전까지 이렇게 만드신 거지. 그래놓고 이렇게 걸어놓고 돌아가셨단 말이야. 그러면 본인이 쓰시려고 그랬던 건 아닌 거지. 어, 내가 죽은 이후에도 누군가가 어, 정말 힘든 길을 갈 때 그 짚신을 신고 가길 바라는 마음에서 삼십 켤레, 사십 켤레를 만들어 놓고 가셨다는 거지, 할아버지가. 그러면 여러분, 무덤 속을 걸어가시지 않았느냐? 걸어가셨지! 라는 말을 서리적으로 했죠. 어떤 효과가 있어요? 죽음 이후에도 이승과 이승의 인정과 배려를 베풀어 놓고 가신 그 할아버지의 삶을 향한 존경과 애정을 부각하기 위해서 걸어놓지 않으셨니? 라고 의문형 종결어미를 사용했다라는 거 알 수 있지. 자, 할아버지의 짚신 몇 주. 상징적인 의미 뭐겠어요, 여러분? 까치밥을 상징하는 거죠. 인정과 배려. 죽음 이후에도 인정과 배려를 계속해서 베풀기를 원하셨던 할아버지의 모습이 짚신 몇 축에 담겨 있고 그게 까치밥에 담긴 우리 조상들의 마음이기도 하다라는 얘기인 거지. 이해되셨죠? 그 짚신이 어떻게 사용됐어? 때로는 외로운 길손의 길보시가 되고, 길, 외로운 길손, 외로운 나그네가 길을 갈 때 보시라는 건 여러분 불교 용어인데 자비심으로 남에게 재물이나 불법을 베푸는 거래. 그러니까 길보시라는 것 또는 그렇게 베풀어진 재물이래. 예, 그러니까 외로운 길손의 길보시가 되었다는 건 정말 자비로운 마음으로 베풀어준 재물이 되었다는 얘기야. 외로운 길손에게, 외로운 나그네에게. 그래서 여기 나그네들이 짚신을 이렇게 그 집에서 하룻밤 어, 공짜로 묵고 밥도 얻어먹고 짚신도 얻어서 신고 그렇게 길을 가게 도왔다라는 얘기지. 또 때로는 어떻게 됐냐면 한밤중 동네에 컹컹 짖어 어, 긴장감을 자아내죠. 그럴 때 그 짚신을 짊어지고 아버지가 다시 새벽 두만강 국경을 넘기도 했어. 어, 아마도 여러분 상상을 해본다면 두만강 국경을 몰래 넘어가고 있는 장면이잖아. 개는 컹컹 짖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장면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아, 일제강점기 이런 게 연상이 되죠. 일제강점기에 일제 그 순사들의 눈을 피해서 몰래 밀수출을 먹, 해서 먹고 살기도 하고 그 북경에서 좀 그, 북쪽의 국경에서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배경으로 해서 지어진 작품들도 꽤 있어요. 근데 그런 그런 장면들이 좀 연상이 되는 거지. 먹고 살기 너무 힘드니까 밀수출을, 중국의 밀수출을 하기 위해서 몰래 아버지가 일제순사의 눈을 피해 길을 건너가는데 그때도 뭘 썼어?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남기고 가신 짚신을 이렇게 가지고 그렇게 신고 또 이, 이, 이 보, 보따리에 이렇게 짊어매고 이렇게 너, 넘어가셨어. 그 먼 길, 험한 길을 갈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물건이 뭐였다? 짚신이었다. 할아버지가 남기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외로운 길손에게도 그렇고 아버지에게도 그렇고 음, 이 힘든 삶을 살아갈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게 뭐야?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남겨놓으신 짚신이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됐죠? 자, 그러니 아이들아, 이 서울 조카 아이들, 이 철없는 아이들아, 수많은 기다림의 세월, 그러니 서러워하지도 말아라. 눈 속에 익은 까치밥 몇 개가 겨울하늘에 떠서 아직도 너희들이 가야 할 머나먼 길 이렇게 등 따숩게 비춰주고 있지 않느냐. 자, 수많은 기다림의 세월, 여러분 생각해 봅시, 보십시다. 어, 세월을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보는 거지. 이걸 조금 더 정리해 본다면 어떤 대상을 우리가 욕망해 기다리다 좌절하는 그런 일들을 반복해. 그런 삶의 반복, 혹은 한 번쯤은 그 대상을 성취했을지라도 또다시 새로운 대상을 욕망하며 기다리다 좌절하게 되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야. 그래서 우리는 끝없이 기다려. 여러분들은 아마 대입을 기다리겠죠? 대입돼서 끝났을까? 아니야. 대학을 들어가고 나면 또 뭐해? 취업을 해야 돼. 또는 내가 정말 내 적성에 맞는 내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일을 찾아야 돼. 또 어떤 이성 친구를 기다리기도 하고 혼인을 하게 되기도 하고 아이를 기다리고 또 거기서 또 가정을 일구면서 독립된 경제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또 뭔가를 계속해서 기다리겠죠, 우리는. 어, 그렇게 기다리다가 결국엔 마지막을 기다리겠지. 아마도 죽음을 기다리는 것까지 계속 기다리고 좌절하고 기다리고 좌절하고 그렇게 우리가 수많은 기다림의 세월을 살아가게 될 거야. 그런데 서러워하지 말라는 거야. 그 아이들에게. 우리들에게 하는 말이겠지? 서러워할 필요 없어. 왜? 우리 인생에 뭐가 있으니까? 까치밥이 있으니까. 그 까치밥 몇, 몇 개가 아직도 겨울하늘에 떠서 너희들이 가야 할 머나먼 길, 수많은 그 기다림의 길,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시련과 고난의 길이지. 그리고 기다림과 인내의 길이야. 어, 근데 이 길을 음, 등 따숩게 비춰주고 있지 않느냐. 설의법도 사용되면서 마무리됐습니다. 자, 의미 뭔 거야? 아직 세상에 인정과 배려의 마음, 다, 다시 말하자면 뭐 까치밥이 남아있으니까 너희들의 미래가 그렇게 외롭고 쓸쓸하진 않을 거야. 너네들이 정말 시련에 가득 차서 고난에 가득 차서 외롭게 그 길을 걸어가더라도 너희들의 인생길에 반드시 뭐가 남아있을 거야? 까치밥이 남아있을 거야. 누군가로부터 오는 도움의 손길, 누군가의 인정과 배려가 너희들의 삶을 따뜻하게 비출 거야. 우리 그렇게 믿고 우리 지금 현재부터 어떻게 하자? 까치밥 따지 말자.
우리가 까치밥을 남겨두자. 그래야 우리의 후손들도 또 우리들도 등 따숩게 살아갈 수 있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어떤 태도 보입니까? 힘겨운 삶을 살아갈 아이들에 대한 위로의 태도로 마무리가 됐죠. 그리고 설득하고 있기도 하겠지. 어, 그러니까 너희들도 따면 안 돼. 그리고 너희들이 자라서도 항상 까치밥을 남겨주는 삶을 살아가렴. 이렇게 설득하고 있는 게 까치밥이라는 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성격, 교훈적인 거 이해되셨죠? 그리고 대단히 경험적이고 설득적이고 향토적이다. 어, 고향의 까치밥, 음, 시골 마을에 남겨두는 까치밥이라는 전통적 소재를 향해, 통해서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있는 중이죠. 그, 그 하고 싶은 말은 뭐야, 여러분? 인정과 배려가 넘치는 공존. 자, 포인트가 되는 키워드가 되는 단어는 요 세 개가 되겠다. 인정, 배려, 공존의 삶을 추구해 가자가 주제가 되겠습니다. 특징, 대화를 건네는 방식, 말 건네는 어조를 사용했죠. 또 부정어가 반복됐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까치밥으로 상징되는 전통적이고 공동체적인 고향의 의미를 부각했죠. 그리고 이 전통적이고 어, 공동체적인 고향의 의미가 바로 뭐다? 인정과 배려다 라고 정리하셔라 라는 얘기입니다. 까치밥의 상징적인 의미가 등불, 짚신 등으로 변주되는 거, 이 세 개의 단어들이 묶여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정리해 놓고 가면 되겠습니다. 네, 까치밥. 음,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되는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만 생각하는 거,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좀 돌려서 어, 나보다 조금 힘들어하는 사람, 나보다 조금 연약한 사람을 돌보고 배려할 줄 아는 마음 우리가 좀 지니고 살아가야 되는 게 어, 정말 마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는 시 한 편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